하나님 말씀 우리 잠깐 살펴보죠. 예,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4장 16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큰 소리로 여러분 유인물에 있죠? 거기에 간지에 있는 요한복음 14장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큰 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네, 죄송한데요. 제가 <laughs> 주일 준비를 할 때마다 항상 기본으로 원고를 5장을 씁니다. 이 5장을 제가 설교를 한다면 여러분들 아마 까무러치실 것 같아가지고 딱 10분 내에서 15분만 짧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여러분 크리스마스나 또 부활절 같은 그런 우리 교회 절기가 있는데 저는 이 성령 강림주일이 어느 절기보다 중요한 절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성령 강림이 임하면서 교회가 시작됐거든요. 이 땅에 역사적으로 존재했던 모든 교회의 생일이 바로 오늘이에요. 그래서 우리 평안교회를 비롯해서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 있고 앞으로 있을 모든 교회가 태동한 날이기 때문에 이 성령 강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나서 40일째 되던 날 제자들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유언처럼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들은 몇 날이 못 돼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약속했는데요. 50일째 되는 날, 성령 강림절을 다른 말로 하면 오순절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오순절은 영어로 하면 Pentecost입니다. 그러니까 50일째 되는 날, 그 예수님이 승천하고 10일째 되는 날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임했어요. 성령이 마가의 다락방이라 추정하는 집에서 120명 문도가 함께 기도하고 있을 때 각인의 심령 가운데 불이 혀같이 갈라지고 갑자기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어와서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어요. 이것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인 사건을 우리가 기념해야 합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역사적이지 않으면 기념하지 않아도 돼요. 예? 아무리 서로 좋아해서 같이 동거를 오래 했더라도 결혼식을 정식으로 하지 않은 부부는요, 결혼 기념일 그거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나라가 독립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나라는요, 독립 기념일을 지킬 필요가 없어요. 우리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이 실제로 2000년 전에 임했기 때문에 그 성령이 오늘날 21세기에 브루클린 평안교회도 다시 임할 것이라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기념하여 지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기 보니까 마가의 다락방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요. <laughs> 120명은 아니래도 그래도 우리 학생들 포함해서 한 60명의 문도들이 모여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혹시 압니까? 우리도 성령 받고 또 성령의 능력 받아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너희는 내 증인이 되리라. 그 증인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제가 간단하게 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어떤 역할을 하시는가, 성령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자, 성령을 받고 나타난 현상이 뭐냐면은 그들이 각기 다른 말로 말하기 시작했더라. 기도하는데 방언을 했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방언하면은 랄랄랄랄랄라 뭐 은사 받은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 어떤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을 방언이라고 생각하고, 거 봐라, 성령 하나님 역사니까 방언을 하지 않냐, 그렇게 일방적으로 주장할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방언은요, different language입니다. 그 speaking in tongue. 그러니까 방언, 하나님 주신 예언 방언의 그 은사 중에 하나가 아니라 그저 다른 말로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 중에는 15개 국가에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는데 그들이 목도한 바는 뭐냐면 저들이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갈릴리 벽촌에서 온 사람들인데 어찌하여 우리나라 말로 저들이 기도하느냐. 그걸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여러분, 성령 강림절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날입니다. 하나님과 불통이었던 저와 여러분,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강림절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되고 하나님과 비로소 소통이 이루어지는 날이 성령 강림절이에요. 창세기 11장에 보면은 거기에 바벨탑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죠. 바벨탑에서 사람들이 성을 쌓고 탑을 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해요. 자, 우리가 성을 쌓고 탑을 쌓아서 하나님에게까지 미치자. 그래서 우리가 하늘까지 미쳐서 우리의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 그렇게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보좌까지 자신의 힘과 의지로 도달하겠다고 교만해서 세운 그 탑이 바벨탑인데, 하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똑같이 자, 그러면 우리가 인간들이 합심해서 자, 우리가 하나님께까지 미치자고 얘기했을 때 성삼위일체 우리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반응하세요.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못 알아듣게 하자. 그리고 언어를 흐트러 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 언어가 흩어져서 우리가 지금 서로 통하지 않는 거예요. 나라 간에, 민족 간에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에 그렇게 오래 살면서도 영어가 불편하고 미국 사람들만 만나면은 얼음장처럼 굳어지는 이유가 뭐냐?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언어를 흩으신 거예요. 서로 소통하지 못하도록. 그런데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하니까 다시 소통하기 시작한 거예요. 다시 흩어졌던 그 언어가 하나 되고, 그리고 그때부터 서로 모이기 힘쓰고 기도하고 서로의 필요에 따라서 나눠주고 유무상통한 사람이 살만한 그런 세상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통해서 시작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성령이 임하면 여러분의 가족 간에, 부부 간에, 부모와 자식 간에, 또 고부 관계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시는 일은 뭐냐면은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둘이 하나 되게 하시고 높은 담을 다 허물어 버리시고 그리고 화목하게 하시는 그 일을 오늘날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께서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성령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축원하여 드립니다. 전도가 쉽지는 않잖아요. 팬데믹을 우리가 거치면서 누구 한 사람 교회로 데려오는 것이 참 부담이 돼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전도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래서 전도 못하고 저래서 전도 못하고 이래서 우리 교회 데리고 올 사람 놓쳐버리면 <laughs> 그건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육신의 생각이에요. 영의 생각이 아닙니다. 성령의 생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어둠 가운데 방황하는 진리를 찾고 있는 그 한 영혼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라는 거예요. 그게 영의 생각이에요. 그게 성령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믿으십니까? 우리가 영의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 성령께서 살리는 일을 하세요. 고치는 일을 하세요. 회복시키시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구체적으로 성령의 생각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나이가 들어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살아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몸이 아프고 병들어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보다 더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나는 복음을 전할 줄 모릅니다. 수줍음도 많이 타고 내성적이고 나는 못해요. 그러나 주님은 하십니다. 주님께서 내 입술을 사용해서 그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제시할 때 그 영혼의 마음을 열고 예수님 영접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게 성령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안 돼요. 이유와 핑계를 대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리고 마음에는 온갖 불평, 불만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사람의 생각을 우리 주님이 왜 모르시겠어요? 다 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성령 강림절을 맞이해서 성령님 내게 임하소서. 성령님 내 생각과 내 머릿속에 충만하게 임하소서. 그래서 나의 생각을 주관하시고 나의 손과 발을 주장하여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복음 전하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곧 떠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설교를 하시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근심에 쌓여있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세요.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겠다.
그런데 그냥 보혜사가 아니라 또 다른 보혜사를 말씀하세요. 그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보혜사로 오신 거예요. 그러나 또 다른 보혜사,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리라. 그리고 내가 한 모든 말을 다 기억나게 해 주시리라. 세상 끝날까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시리라. 함께 하실 것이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오히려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다. 내가 아버지께 구해서 보혜사 성령이 너에게 오면은 내가 한 일보다 너희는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그래서 그 보혜사 성령을 기다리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단 사이비 종파는요, 이 보혜사 성령을 잘못 이해하고 왜곡해서 이 보혜사 성령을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니까 different counselor 혹은 different helper, 자기들이 믿고 추앙하는 그런 이단 교주가 보혜사라고 그렇게 미혹을 해요. 그런데 이단들이 주장하는 그런 교주가 아니라 여기서 분명히 또 다른 보혜사는 another counselor예요. Another. Another란 말은 알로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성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말고 또 한 위격을 가진 일체이신 그 하나님이 너에게 올 것이다. 그 성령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분의 역할에 대해서는 제가 뭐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을 하십니까? 많은 일을 하세요. 그는 위로를 하시고, 그래서 comforter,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 그리고 상담하시는 분, 그리고 우리를 변호하시는 분, 뭐 여러 가지 counselor, lawyer 뭐 이런 역할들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하시는데, 성령 하나님을 얘기할 때는 파라클레이토스, 그 말뜻에 들어가 있는 가장 근접한 개념은 뭐냐면 헬퍼예요. 도움이에요. 도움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제가 미국의 군대 생활을 해군에서 했습니다. 해군에서 군복무를 할 때 저희가 타고 다닌 배가 한 5,000톤급 되는 그런 전함이었는데, 이 전함이 이제 바다로 항해를 나가거나 아니면 육지에 정박할 때 항상 따라붙는 작은 배, 터그봇이 있어요. 네 대가 따라붙습니다. 앞뒤에 좌우에 고무 타이어를 달고 이 큰 전함을요, 항구로 끌고 오고 바다로 내보내요. 그러면은 배는 어떻게 하냐면 기아를 neutral, 중립 기어를 해놓고요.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이 작은 tugboat들이 이끄는 대로 끌려가요. 그리고 목적지, 그 항구에 정확하게 정박합니다. 바다에 나갈 때도 똑같아요. 그 좁은 해협을 다 안전하게 헤쳐나가고 그리고 바다로 나갈 때까지 이 tugboat이 계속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그 옆에 부딪히지 않도록 계속해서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저는 군생활을 하면서 야, 이 큰 전함을 앞뒤로 호위하고 이끌어가고 끌어가는 이 tugboat들을 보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러한 일을 하고 계시는 게 아닌가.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삶이냐면 성령께 자신을 의탁하는 삶이에요. 힘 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령님, 나를 이끌어 주세요. 나는 이 길로 가고 싶고 나는 이 일을 하고 싶은데 성령님, 성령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는 그냥 수동적으로 끌려가겠습니다. 그러면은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성령 하나님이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누가 우리를 도와줘요? 누가 우리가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전방위로 우리를 보호해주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도의 견인, 이 칼빈이 주창했던 이 다섯 가지 신조 중에서 Perseverance of Saint, 그 말은 뭐냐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견인차가 되어서 우리를 견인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의 품까지 이끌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평원교회 성도님들이 성령 강림주를 맞이해서 이제는 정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이 인격적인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인격적으로 성령 하나님을 대우해 주지 않으면 성령님이 근심하십니다. 그리고 소멸해서 떠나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어서 오세요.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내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나를 좀 끌고 가주세요. 그럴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한 포구까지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 제가 말씀 이 간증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루클린 Tabernacle Church의 짐 심발라 목사님이 아주 유명하잖아요. 백인 목사님인데도 불구하고 이 흑인촌에서 <laughs> 홈레스 부랑아들이 모여 사는 그곳에서 목회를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근데 이 홈레스들, 알코올 중독자들, 그런 마약쟁이들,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몰려와서 변화받고 그리고 새 사람 돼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삽니다. 어느 날 제임스 심발라 목사님께서 주일 설교를 하고 계시는데 딱 눈에 띄게 어떤 사람이 맨 뒷자리에서 자꾸 이렇게 자기 안 호주머니에 손을 집어넣었다 뺐다 집어넣었다 뺐다 하더래요. 근데 설교를 하다 딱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저 사람이 아무래도 총을 가진 것 같아요. 아닌가 다를까 손을 딱 빼서 높이 올리는데 보니 시꺼먼 권총 한 자루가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권총 한 자루를 가지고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강대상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아, 이 짐 심발라 목사님 얼마나 무섭겠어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래서 야, 내가 이렇게 설교하다가 죽겠구나. 요즘에 설교하다가 총기 난사 사건이 있어서 죽는 교회가 많다는데 나도 이렇게 죽겠구나. 그렇게 두려움에 떨면서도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하나님, 저 사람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저 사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가 설교하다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 영혼이 구원받을 수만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데 이 사람이 권총 한 자를 가지고 뚜벅뚜벅 강대상 앞까지 와가지고 어떻게 했겠어요? 예? 예, 강대상 위에다가 탁 권총 한 자를 내려놓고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더래요.
아멘.
그리고 목사님에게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면서 나 같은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겠냐고. 사실 예배 바로 직전까지만 해도 이 예배 마지막으로 드리고 권총으로 자살하려고 그래서 가슴에다가 총을 품고 들어왔는데 말씀을 듣다 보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살아야겠다. 내가 이렇게 죽으면 안 되지. 그리고 그분이 변화돼서 그 교회 성가대로 섬기고 또 주님의 일에 앞장서는 귀한 일꾼이 되었다. 그런 무궁무진한 간증이 그 교회에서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미세한 그분의 음성을 잘 듣고 순종하면 오늘날도 동일한 기적과 역사를 우리 가운데 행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하시면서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들을 내어 쫓고 가난한 자들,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던 그 일보다 더 큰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대요. 누가? 우리 안에 거하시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그래서 우리 평안교회 성도님들이 가정의 달 마지막 주를 맞이해서 하나님, 내가 한 달 동안 기도했는데 우리 가정은 변할 기미가 보이지 않네요. 그러신 분들은 하나님, 내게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내가 먼저 성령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내 자녀들을 품고 기도하기 원하고 까탈스러운 이웃, 직장 동료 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나아갈 때 반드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무엇이간데 이토록 사랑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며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셔서 이제는 내 뜻과 고집으로 살지 않고 오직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육신의 사람이 아닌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욕심과 이기심, 우리의 세상을 향한 야망과 정욕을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불로 우리를 태워주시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셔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장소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여전히 회복되지 않는 가정과 상처 깊은 그러한 가족 간의 관계를 놓고 기도할 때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아버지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시간에 활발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그 나뉘어진 마음이 하나 되게 하시고 막힌 담이 허물어지게 하셔서 정말 가정이 하나 되고 화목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